지금 흰색으로 칠해지는 것 같지만 칠하는 게 아니고 지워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짠 하고 이렇게 멋진 합성 사진이 나타나는데요. 안녕하세요, 슈터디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건 지우개 기능인데요. 지우개 기능은 너무 뻔해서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지우개 기능에도 알아두면 유용한 기능이 하나 있거든요. 자, 보러 가시죠. 일단 빈 도화지를 하나 만들고요. 여기서 샘플로 쓸 사진을 아무거나 하나 불러와 보겠습니다. Background Erase, 여기 지우개거든요. 요거를 선택을 하고, 네, 이렇게 나오는 거는 현재 불러온 사진이 Smart Object Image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OK 누르면 일반 사진으로 변화가 됩니다. OK. 그리고 브러쉬의 왼쪽 가로는 작게, 오른쪽 가로는 크게, 그리고 클릭하고 이렇게 지우면 보통의 지우개처럼 이 사진이 이렇게 지워집니다. 지금 하얗게 된 거는 백그라운드가 흰색 배경이 있기 때문에 이 배경이 비쳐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특별히 어려운 거 없어요. 일반 지우개랑 똑같으니까요. 그리고 위쪽에 브러쉬와 펜슬이 있는데 이거는 일반 브러쉬처럼 경계 부위가 부드러운 브러쉬로 칠하느냐, 또는 경계 부위가 날카로운 펜슬 같은 도구로 칠하느냐, 뭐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냥 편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여기에서 핵심인 아래쪽에 Background Erase, 자, 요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새로운 샘플을 하나 열어보겠습니다. 여기서 하우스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그리고 적당한 사진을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사진하고 백그라운드가 여백이 안 맞으니까 트림을 눌러갖고 여백을 제거할게요. 저는 뭘 할 거냐면 이 뒤쪽에 우중충한 하늘을 제거하고 여기다 구름 사진을 입혀서 조금 상쾌한 사진으로 합성을 할 거예요. 보통의 경우라면 이 뒤쪽에 배경이나 또는 집을 따내기 위해서 왼쪽 위에 Lasso tool을 선택을 해서요. 자, 지금은 샘플이니까 한쪽 부분만 간단하게 한번 따볼게요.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 Delete를 눌러서 하늘을 삭제를 하겠죠. 물론 귀찮기는 하겠지만 이게 가장 깔끔한 보통의 방식입니다. 자, 일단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서요. 다시 지우개 도구에서 Background Erase 선택. 그러면 위쪽에 이렇게 옵션 창들이 나타나는데요. 많이 보셨던 창이죠. 어디서 많이 봤을까요? 바로 이전 시간에 배웠던 브러쉬의 Color Replacement 요 도구가 있었죠. 네, 이것과 유사한 메뉴가 보일 거예요. 그래서 위에 옵션을 보면 모드에 Continuous, Once, 뭐 Background, Tolerance 많이 보셨죠? 여기서도 기능이 거의 비슷해요. Continuous는 처음 클릭한 색상과 비슷한 색상들을 찾아가면서 지우는 거고요. Once도 처음 선택한 색과 똑같은 색만 지워나가고 비슷한 색은 손을 안 대고요. Color Replacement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것은 색상을 입혀나가는 기능이었고요. 요거는 색상을 지워나가는 기능이라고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Continuous를 선택을 하고 그리고 오른쪽 가로를 눌러서 지우개 브러쉬의 크기를 조금 키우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심부의 회색 톤을 클릭 한번 살살 문질러 볼게요.
지금 흰색으로 칠해지는 것 같지만 칠하는 게 아니고 지워나가는 겁니다. 처음 클릭했던 곳이 회색 톤이었기 때문에 회색 톤만 지워나가고 색깔이 들어가 있는 곳은 손으로 안 되는 거예요. 물론 once가 아니고 continuous이기 때문에 조금 색상이 달라도 지워나가기는 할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원의 사이즈를 적당하게 줄여가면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색상이 넘칠 염려가 없는 곳은 브러쉬의 사이즈를 좀 크게 해서 작업의 편의성을 노리면 좋고요. 네, 오른쪽 레이어를 확인해 보시면 구멍이 뚫려 있는 게 보이시죠? 이게 지웠다는 뜻이에요. 자, 합성을 위해서 하늘 사진을 불러오겠습니다. 불러온 사진이 위쪽에 있으니까 가려서 안 보이네요. 지붕 사진 아래쪽으로 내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짠 하고 이렇게 멋진 합성 사진이 나타나는데요. 보기는 좋은데 현실적으로 이 집과 뒤쪽 배경 구름이 거리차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진 않죠. 그래서 이 구름 사진에 블러 처리를 해서 약간 흐림 효과를 주겠습니다. 필터에 블러에 Gaussian blur. 여기서 보통 삼에서 사 정도 주면 좋고요. 여기서는 그냥 한 이 정도만 줄게요. 자, 그러면 구름 사진이 이렇게 블러 처리가 됐는데요. 자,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따지지는 않았어요. 일반적으로 깔끔하게 작업을 하려면 pen tool이나 lasso tool을 가지고 정교하게 작업을 해야 되는데, 아까는 지우개 도구의 활용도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대충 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부정확하게 따졌는데요. 자, 이럴 경우에는 lasso tool을 가지고 잘 따지지 않은 부위를 선택을 하고 삭제를 해서 조금 완성도를 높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작업하는 거는 대충 요 도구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효과적으로 작업할 수 있다, 요거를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약간 퀄리티는 낮을 수 있지만 지우개 도구로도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다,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자, 지우개 도구의 새로운 용도를 아셨으니까 이제는 연습을 해보셔야 되겠죠. 보시면서 계속 따라해 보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고맙습니다. 슈터디였습니다.